교회 안에 있는 합당한 한마음 한뜻 안에 대한 이상. 삼 주 오 일 아침의 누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과 교통 안에 꾸준히 머물며 떡을 떼는 것과 기도하는 것을 꾸준히 계속하였다. 사십육 절. 그들이 날마다 한마음 한뜻으로 성전에 모이고 이 집 저 집에서 떡을 떼기를 꾸준히 계속하고 기쁨과 단순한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먹으며. 나는 주님의 회복 안에 있는 동역자들과 장로들과 모든 교회들이 오늘 우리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기 원한다. 만일 우리가 어떤 면에서든 다른 이들과 다르다면 그것은 우리가 성경의 모든 이상들, 곧 창세기에 있는 아담의 이상에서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에 있는 궁극적이고 완결된 이상 모두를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만일 어떤 사람들이 이 온전한 이상의 일부만을 본 채 우리를 자신과 다르다고 비난한다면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그들과 다르기 때문이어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시대에 부합하는 이상이 없기 때문이다. 오늘날 주님은 실로 그분의 회복을 긍휼히 여기셨다. 비록 육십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주님은 모든 이상들의 궁극적인 완결 단계에 우리를 이르게 하셨다. 오늘의 읽을 말씀. 나는 여러분 모두가 우리 가운데 있는 메시지들을 진지하게 연구하기를 바란다. 특히 장로 훈련과 진리 공과라는 일련의 책들을 읽어보기 바란다. 여러분이 철저히 연구해 본다면 전체적인 조망을 갖게 될 것이고 주님께서 그분의 회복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상을 볼 것이며 성경에 있는 모든 이상들의 궁극적인 완결인 새 예루살렘이 무엇인지 보게 될 것이다. 이 궁극적인 완결 안에는 복음 전파, 주님을 사랑하는 것, 십자가의 처리와 파쇄, 부활 생명, 성령의 쏟아 부어짐 등 모든 것이 포함된다. 지난 천구백 년 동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섬겼다. 유대인들 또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물론 유대인들은 오직 구약의 이상에 따라 섬길 뿐이다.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신약의 복음서에 계시된 이상, 즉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과 관련된 이상을 따라 섬긴다.
어떤 이들은 아무런 이상이 없이 섬기기도 한다. 최신의 이상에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자 한다면 우리는 사도 바울의 후기 서신들의 수준에까지 이르러야 한다. 사실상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쓰인 일곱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들의 수준에까지 도달해야만 하며 또한 모든 시대를 포괄하는 계시, 곧 왕국과 새 하늘과 새 땅과 교회의 궁극적인 완결인 새 예루살렘을 포함하는 계시에 도달해야 한다. 간단히 말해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한다면 우리의 이상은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의 첫 번째 이상에서부터 교회의 출현인 새 예루살렘에 대한 궁극적인 이상에까지 미쳐야 한다. 이것, 오직 이것만이 완전한 이상이다. 오늘날에 이르러서야 이러한 이상이 우리에게 완전히 열려졌다. 여러분이 만일 어떤 사회나 단체나 활동 안에서 한마음 한뜻을 얻기를 기대한다면 여러분에게는 동일한 종류의 지식에서 나오는 동일한 종류의 생각이 필요할 것이다. 어떤 사회나 단체나 활동이든지 동일한 종류의 사상과 동일한 종류의 지식에서 나오는 이러한 한마음 한뜻을 필요로 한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은 한면으로 제자들 가운데 한마음 한뜻이 있었고 다른 한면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였던 모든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 머물렀다고 말해준다. 사도들의 가르침은 한마음 한뜻을 유지하는 요인이었다. 만일 하나를 초과하는 가르침이 있었다면 이것은 한마음 한뜻을 유지하는 요인을 손상시켰을 것이다. 사도들은 모든 장소와 모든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것을 가르쳤다. 동시에 이러한 하나의 실행은 또한 그 영께서 교회들에게 동일한 것을 말씀하신 것에 따른 것이다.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서 일곱 교회에게 보내어진 일곱 서신은 그 영께서 모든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며 귀 있는 사람은 마땅히 그 말씀을 들어야 한다. 각각의 서신이 모두 온 교회들에게 쓰인 것이다. 온 교회들이 같은 성경을 갖고 있고 모든 사람이 그 영께서 하신 동일한 말씀에 따라 하나를 실행하고 있다.